문제는 동전 크기만하게 시작됐단 말이에요. 탈모가 시작된 거죠. 원형 탈모. 그 얼마나 스트레스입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병원에 갔어요. 의사가 말합니다. 심각하네요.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먹는 약, 바르는 약, 주의사항을 드릴 테니 반드시 처방대로 따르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네모 씨가 어깨가 뻣뻣해졌습니다. 어떤 처방도 열심히 따르기로 굳게 마음을 먹었죠. 내 선생님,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통풍이 중요하니 우선 모자부터 벗으세요. 당분간 땀이 나는 격렬한 운동은 하지 마세요. 네모 씨는 자전거 출퇴근을 중단했습니다. 새벽 달리기와 주말 등산도 그만뒀지요. 뜨거운 목욕도 삼가하십시오. 두피에 좋지 않습니다. 네모 씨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했습니다. 평소처럼 뜨거운 물에 몸을 푹 담근 뒤 시원한 맥주를 한 캔 마시고 싶었지만은 꾹 참았지요. 동물의 털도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 네모 씨가 그래서 함께 자는 이 잔이운 이 강아지를 쫓아냈어요. 채소와 해조류 위주로 식사하시고 특히 검은콩, 검은쌀, 검은깨 같은 검은색 음식을 많이 드세요. 이 네모 씨는 검은색 음식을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검은색이라도 커피와 초콜릿은 안 됩니다. 약은 하루에 세 번, 식후 삼십 분에 복용하시고 연고는 두 시간마다 바르세요. 두피 마사지는 틈나는 대로 하시고 일주일에 두 번 침 맞으러 오세요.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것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아, 이 네모 씨는 이제 좋아하는 개그 프로를 보면서도 웃지 않게 됐습니다. 수영 선생님인데 회원들이 그냥 웃을 때마다 신경이 곤두섰어요. 이 수영 모자를 쓰면 되는데 쓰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다 보이잖아요. 애들이 막 놀려요. 머리에 구멍 났다고 그러고 애들이 그렇게 이뻤는데 이제 더 이상 아이들도 귀엽지 않습니다. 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소용이 없습니다. 머리가 더 빠져요. 그날 네모 씨는 뜨거운 목욕을 했습니다. 안 되는 줄 알지만 그냥 하고 싶었어요. 오랜만에 따뜻한 물속에 들어가니 정말 좋았습니다. 물결이 찰랑찰랑 기분 좋게 흔들리고 마음은 점점 편안해졌지요. 냉장고에 있는 시원한 맥주가 생각이 나자 저절로 웃음이 나요.
좋아하는 것들이 하나 둘 떠올랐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워서 좋아하는 줄도 모르고 당연하게 해왔던 것들. 새벽 달리기, 바람을 가르는 자전거, 따뜻한 커피와 초콜릿 한 조각, 복슬복슬한 이 잔이은 강아지의 감촉. 네모 씨는 오랜만에 활짝 웃었어요. 아니에요. 긴장하지 마세요. 너무 긴장했어요. 머리를 지금 어떻게 했을까요? 넘겨주세요. 빡빡 잘랐습니다. 애들이 대머리 독수리라고 놀려도 좋아요. 이 동전 크기 말하게 시작된 문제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넘겨주세요. 머리를 빡빡 잘랐어요. 탈모, 중요한 문제죠. 이 탈모를 고치려고 병원에 가서 이것저것 하다가 머리가 더 빠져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머리를 그냥 빡빡 밀었더니 자유가 찾아왔다. 한 대학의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교수님이 네모난 투명한 플라스틱 통을 들고 왔어요. 그러더니 교탁 밑에서 바구니를 하나 꺼내요. 거기에 이 탁구공이 가득 들어있었습니다. 그 탁구공을 그 통에 들이부었어요. 꽉 찼죠. 여러분, 이 통이 다 찼습니까? 뭐 다 찬 것 같은데요. 그러더니 이번에는 교탁 밑에서 바구니를 또 하나 꺼냈는데 거기에는 손톱만한 돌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또 그 돌들을 들이붓고 이걸 흔들어요. 그러니까 이 탁구공 사이로 그 돌들이 들어가잖아요. 아이, 가득 찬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가득 찼습니까? 글쎄요. 그러더니 이번에는 또 바구니를 꺼냈는데 거기에 모래가 가득 들어있어요. 또 그 모래를 들이붓고 흔들어요. 그러니 또 그 모래가 그 틈 사이로 다 들어가면서 꽉 찼죠. 이제 다 찼습니까? 이제는 진짜 찬 것 같으네요. 뭐 더 이상 들어갈 게 없어요. 그랬더니 그 교탁에 있는 홍차를 이번엔 들이 쫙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홍차가 그 모래로 스며들었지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한 학생의 손을 들어가지고 아무리 바빠도 찾아보면 틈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시간의 틈을 찾아라. 아니에요. 이 플라스틱 통은 여러분들의 인생입니다. 이 탁구공은 가장 소중한 것들이죠. 가족, 친구, 사랑하는 사람. 이 돌들은 일, 뭐 취미 그런 거예요. 이 모래는 자질구레한 것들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인생에 주어진 시간에 자질구레한 것들로 시간을 채우다 보면 탁구공 돌들은 영영 담아낼 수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지요? 아마 모래를 먼저 넣었으면 탁구공이랑 돌들은 넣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되게 급하고 중요한 일들 때문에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을 밀어놓습니다. 중요하고 급한 게 뭡니까? 아, 돈 버는 거 중요하고 급하죠. 먹고 사는 문제니까. 우리 학생들은 아, 시험 공부하는 거 중요하고 급합니다. 중요한데 급하진 않은 게 뭐죠? 이 가족들과 함께 여행 다니는 거. 아니, 중요하죠. 근데 급하진 않아요. 이거 미뤄도 돼요. 젊은 사람들은 건강 관리하는 거, 물론 어르신들이야 그게 지금 급하고 중요한 문제가 됐지만 젊은 사람들이야 아 중요한데 급하진 않으니까 뒤로 미루죠. 성경을 묵상하는 거 중요하죠. 근데 급하진 않으니까 뒤로 미뤄요. 기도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급하진 않으니까 뒤로 미룹니다. 우리는 급하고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다가 중요한데 급하진 않은 일들을 미뤄놓고 못할 때가 많이 있지요. 오늘 본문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을 자기네 집으로 초대를 했어요. 이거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 당시에는 손님을 아주 극진히 모시는 문화가 있었어요. 그것도 누구예요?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얼마나 더 극진히 모셔야 됩니까? 정신없이 뭐 음식을 준비하고 자리를 정리하고 있었는데, 아니 동생이 마리아가 안 보여요. 이렇게 정신없는데 어디 갔어요? 예수님 발치에 앉아가지고 말씀을 듣고 앉았어요. 얼마나 속이 터집니까 지금? 본문 말씀 삼십구 절입니다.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빠 죽겠는데 지 혼자만 쏙 빠져나가요. 글쎄, 제가 전에 한번 이은진 사모에게 물어봤어요. 이 마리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자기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된대요. 아니 밥하는 사람 따로 있고 먹는 사람 따로 있냐고. 어? 아 같이 준비하고 같이 어, 말씀 듣고 하면 될 일이지 저게 뭐 하는 짓이야. 그러면서 또 한마디 더 붙이더라고요. 자기가 봤을 때는 저 마리아가 이번만 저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평소 때 뭐 집안이 열심히 도와주고 할 거 다 하다가 한 번 저랬다고 뭐 그렇게까지 얄밉겠느냐. 아주 그냥 집안일은 손 하나 까딱 안 하다가 맨날 뺀질뺀질 대다가 아 오늘도 바빠 죽겠는데 저러고 있으니까 얼마나 이게 속에 터지느냐. 뭐 저들으라고 한 소리 같기도 하고 일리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그렇죠. 이 마리아가 눈치 없이 앞에서 앉아 있으면은 야, 지금 너 언니 저 정신없는 거 안 보이냐? 어? 야, 좀 도와주고 그러고 와서 좀 들어라. 좀 어서 가봐. 그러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 예수님도 신경도 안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부글부글 하다가 폭발합니다. 사십 절 말씀이에요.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아, 예수님, 아, 저 지금 혼자 일하는 거 안 보이세요? 아유, 동생한테 좀 가서 일 좀 하라고 좀 얘기 좀 해줘요. 투정 부리는 거죠. 사실 마르다도 예수님을 집으로 모셨을 때 이거 얼마나 기뻤겠어요. 근데 혼자 음식 준비하면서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 기쁨이 분주함으로 바뀐 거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뭐 지금 이 교회 일을 준비하는 것도 아, 하나님을 위한 일이지 예배를 준비하자 했다가도 지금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문제 생기고 짜증도 나고 힘도 들고, 아니 그러면 이 기쁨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분주함으로 변화돼요. 아, 제가 뭐 부목사 할 때는 뭐 다 사라져 버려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르다에게 말씀하시죠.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지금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다는 겁니다. 아, 이거 어떻게 좋은 편이에요? 눈치도 없이 일도 안 하고 앉아있는 건데. 그런데 예수님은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기 때문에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고 계세요. 달리 말해보자면은 빼앗기지 않는 것이 좋은 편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마르다야, 너 그거 안 해도 된다. 어? 여기서 너 대접 제대로 안 했다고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어. 다른 사람 신경 쓸 필요 없다. 그거 하지 말고 너도 그냥 여기 앉아. 어? 이것은 빼앗기지 않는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마르다는 분명 주님을 대접한다는 생각 때문에 기뻤어요. 얼마나 기뻐요. 그런데 지금 그 기쁨을 다 빼앗겼죠. 물론 거기에 마리아가 일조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당시 예수님이 워낙 유명하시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도 살려내고 병자 다 고쳐버리고 귀신 쫓아내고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 분을 자기네 집으로 모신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자랑입니까? 이게 얼마나 영광이에요. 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와, 마르다 대단하네. 어떻게 예수님도 모시고 참. 사람들의 시선도 있는데 그거에 걸맞게 대접하고 싶었겠죠.
자꾸 다른 것에 마음이 빼앗기고 있는 겁니다. 마리아가 좀 거들어줬다고, 아 사람들 시선 신경 쓰는데 그 성에 차겠었어요? 마르다는 어느새 주님을 모신다는 기쁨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빼앗기지 않는 것이 좋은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님이 이민교회 하셨을 때 일인데, 우리나라 부동산이 뭐 그 당시 때 그냥 최고조를 쳤대요. 지금도 그런데 그때 아파트 값이 가장 비쌀 때 그걸 팔아가지고 아이들 손 붙들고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아이들을 최고의 환경 속에서 교육시키겠다고 미국으로 건너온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대요. 와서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일을 하는데, 아이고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요. 투잡 쓰리잡은 기본이랍니다. 두세 시간씩 자면서 그냥 일을 하는 거예요. 다 허드렛 일만 시키죠. 뭐 접시 닦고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그리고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일하는 거 보면 그냥 아, 혀를 내두른데요. 뭐 저 사람도 아니라고, 저거 철인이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금방 자리를 잡았습니다. 돈을 벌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집을 사는 거예요. 원체 이 집에 한이 맺힌 민족이다 보니까 그것도 꼭 수영장이 딸린 집을 산대요. 근데 거기서 수영하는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답니다. 어떻게 아 두세 시간씩 자면서 융자를 갚아야 되는데 어떻게 수영할 시간이 있어요? 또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좋은 집, 좋은 차 사고. 그러고 이제 폼을 잡으려 치면은 애들이 다 망가져 있더래요. 갱단에 들어가고 마약을 하고 완전 나뒹굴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교회 와가지고 목사님을 달라 볶는 거예요. 어떡하냐고. 뭘 어떻게 해요. 애들이 이미 다 나뒹굴어져 있는데. 왜 그럴까요? 아이들이 친구들 다 끊고 타의에 의해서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어쩔 수 없이 미국에 건너왔는데 낮에는 부모님 다 일 나가고 갔다 와서 밤에도 또 일 나가고 외롭고 힘들고 말도 안 통하고 그러니까 안 좋은 곳으로 빠지죠. 불량한 친구들을 만나고. 돈 벌 때는 아이들을 돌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이제 숨 좀 돌리려고 하는데 애들이 망가졌어요. 그때 부모들이 통곡한대요. 내가 이러려고 여기 와서 이 고생했나. 가슴 찢고 그 통곡하는 부모를 목사님이 여러 번 만났답니다.
아이들에게는 반드시 부모님이 함께 있어줘야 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산 것이지요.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은 하는데 관계가 더 나빠지고 있다면 지금 뭔가를 빼앗기고 있는 거죠. 내가 그렇게 고생했는데 이게 뭐야? 중요한 걸 다 빼앗겼으니까요. 교회를 열심히 섬기는데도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면 지금 중요한 걸 빼앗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주하고 근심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구나. 몇 가지만, 아니 한 가지만 해도 된다. 그러니 빼앗기지 않는 좋은 것을 선택했으면 좋겠구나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친구는 물론 이제 머리가 지금 빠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그 중요하지 않은 문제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 친구는 강아지와 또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너무나 소중했던 것들인데 그걸 빼앗길 수 없다 그래갖고 그냥 차라리 내 머리를 빼앗기겠다고 머리를 민 건데, 아까 그 투명 플라스틱의 그 마지막 홍차의 의미를 아십니까? 그 교수가 마지막 홍차를 부었잖아요. 그 한 학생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그 홍차는 뭡니까? 그건 여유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따뜻한 차 한 잔 할 수 있는 여유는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바쁜 인생이라고 해도 따뜻한 차 한 잔 할 수 있는 여유는 있겠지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은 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사랑하는 식구들과 함께 따뜻한 밥 한 끼 먹으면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은 있어요. 근데 그것들은 빼앗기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빼앗기는 것에 시간을 다 쏟고 있는 거예요. 빼앗기지 않는 편을 택하라고 하셨는데 우린 다 빼앗기는 것들, 돈도 빼앗기죠. 사람도 빼앗겨요. 마음도 빼앗기고, 빼앗기지 않는 것을 택하라. 분주하고 세상 염려에 마음 뺏긴 우리들에게 주님은 하던 일을 멈추고 주님의 발치에 앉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빼앗겨버린 구원의 감격을, 예배의 기쁨을, 말씀의 감동을, 기도의 환희를 되찾으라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 주님의 발치에 앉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분께 나의 모든 근심, 걱정, 염려들을 내려놓을 때 찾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 한 가지를 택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것이 더 좋은 편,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빼앗기지 않는 좋은 편을 택하는 행복한 교회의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